무엇보다 더 걱정인 것은 대통령의 걱정입니다. 절대적으로 수면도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진성준 정무기획비서관, 청와대 비서관이요. 이분이 사실은 국회의원을 하다가 비서관으로 가는 몇 명 안 되는 케이스 한 분인데 대표적인 친문 인사시기도 하고요. 이분이 최근에 동영상 하나에서 멘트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절대적으로 수면 시간이 부족한 것 같다. 부족한 이유를 뭐라고 했습니까?
대통령은 정말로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다.
이분 정말 워크홀릭?
어떻게 하면 대통령 일을 덜어드릴까 하는 참모들의 고민이다. 욕심만큼 참모들이 다 따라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송구스럽다. 대통령을 지지하는 국민 여러분이 있기에 대통령이 원기가 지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 같다. 그 어떤 보양식보다도 국민의 사랑과 지지가 대통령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보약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문 대통령 스타일로 보면 일 욕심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노무현 대통령도 그러셨어요.
네.
예, 정말 일 많이 했다.
할 일이 좀 많습니까? 지금 이게 일반 대통령이 아니에요. 나라를 뒤집어 엎어서 개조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거예요. 일이 쌓여있는 일이.
지난 9년 쌓아놓은 똥 치우기도 바쁘고 또 지난 그 전에 또 70년 적폐가 있고 예, 설계해야 되니까.
그러게요. 예. 그리고 또 미래를 설계해야 되고.
한반도 중심으로 해서 지금 국제정세가 굉장히 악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것도 이제 해법을 찾아 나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성격상 잠이 안 올 거라고 봐요. 자려면 뭐 얼마든지 주무시는데 새벽에 뭐 12시 넘어가지고 다음에 아침에 뭐 7시 못 일어나면 지금 권장 수면 시간이요. 나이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최소 7시간은 자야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잠이 계속 부족하면은 심장에도 이상이 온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특히 우리 문 대통령은 지금 이가 다 빠져버린 상태잖아요.
네.
굉장히 이게 예, 굉장히 안 좋아서 걱정인데 저는 이것과 관련해서 좀 욕먹을 소리를 한마디 해야 되겠어요.
임플란트 11개.
하지 마세요.
전 솔직히 있잖아요.
불안하다.
아니 친노 친문들이 대거 행정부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친노 친문을 배제하다 보니까 지난 인생에서 같이 국가관을 논의했던 사람들이 국가 운영에서 배제되면요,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걔네들 데리고 와서 다 교육시켜야 되잖아. 야, 이건 이렇고 저런 저렇거든. 이렇게 해야 된다 너. 이렇게 가르치기 바쁘거든요. 근데 그동안의 고난의 시기를 지나면서 또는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을 지나면서 이 철학을 쭉 이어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같이 논의됐던 사람들이 들어가줘야 대통령 일이 덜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뭐 인사를 너무 청렴하다, 탕평하다가 보니까 지금 본인의 일만 고민만 많아진 것 같아. 제 느낌에. 그래서 저는 2기 때는 지금 150일 정도 지났죠. 좀 초기가 잡히면 또는 내년 지선에 대거 나갈 거 아닙니까? 어쨌든 지금 정치적 상황이. 그럼 이 자리는 김대중 대통령 라인까지 다 포함해서 대거 한반도 평화와 그다음 민주주의를 확대 재생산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곳곳의 요소에 들어가 줘야만 문재인 대통령이 조금 편해질 거다. 안 그러면 4년 내내 지금 이 혼자 고민하고 진행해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안타까운 마음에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권력 잡으면 눈치 볼 거 없습니다. 잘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명박이나 박근혜처럼 온갖 돈, 온갖 부패, 온갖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정말 대중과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와 번영을 위해서 열심히 하면 그것이 친문이면 어떻고 친노면 어떻고 친 DJ계면 어떻습니까? 같이 철학을 공유한 사람들이 같이 국가를 운영해야죠.
이번에 추석에 그 양정철 씨가 일시 귀국을 했잖아요. 추석을 어디로.
예.
근데 언론에서 이미 문 대통령하고 만날 일정이 없다. 이런 식으로 설레발 치니까
아하.
그러니까 예.
좀 만나면 어때요? 만나면 뭐 큰일 나나요? 네.
그러면 평생을 같이 한 동지들인데.
저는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우리가 고심해야 될 문제다.
이번에 그 하태경이 뭐 며칠 전에 되게 바른 말 하나 했는데 정권을 바꿨는데 코드 인사 좀 하면 어떠냐. 근데 그런 걸로 막 코드 인사라 그러고 예를 들면 김명수 대법원장만 해도 그렇잖아요. 성향이 그쪽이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인사권 갖고 있는 입장에서 나랑 코드가 맞는 사람 임명하는 게 뭐가 나쁘냐 이거죠. 뭐 이야기가 문 대통령의 수면 시간이 지금 친노까지 왔는데 네.
아, 안타까워요. 좀 잠은 좀 편히 주무셔야 되는데.
아니, 안타까워서 그래요.
경선 때부터 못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양반이 컨셉은 그래요. 추석 연휴에도 쉬겠다. 그래서 내가 솔선수범을 해야 공무원들도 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보면 성격상.
예.
저번에 왜 여름에 휴가 갔을 때도 그랬잖아요.
예.
막 볼일 보러 다녀.
예.
결국은 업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쉬는 게 뭐 어떤 게 쉬는 거지? 대통령이 휴가 기간 동안에 언론에 안 나오는 게 그게 쉬는 거지. 아예 푹 쉬는 거야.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연휴 다 끝나가지만
대통령이 사실은 이런 공식 비공식 행사에 참여하는 것도 사실은 의전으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행사 참여하는 의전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행사에 대한 세부적인 어떤 정치적인 사안이나 이슈 이런 정책적인 부분을 다 직접 챙긴다는 거예요. 일일이 꼼꼼하게.
그러니까 전 만약에 제가 권한이 있다면 저 히말라야 트레킹 좀 다녀오시라고 보내드리고 싶고, 아 진짜로 한 15일 정도만 생각하시고, 이거 너무 <laughs>
경호원들 뒤져요.
<laughs> 경호원들 같이 올라가야 되네.
그런가? <laughs> 어쨌든 저도 워커홀릭 중에 한 명인데 이거 이러다가 쓰러지실까 걱정입니다.
아.
예.
예.
추석도 다 끝나가고요. 그래서 지방 민심 이야기 좀 잠깐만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는 그 모든 포커스가 지금 지방선거로 모아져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잠깐만 하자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 때 국민의당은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사실 국민의당의 소멸이 걸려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 있는 정치 세력인데 지방선거 때 광역단체장은 물론 기초의원 선거들까지 다 소멸하게 된다 그러면 당이 사실상 없어지는 거거든요. 현역 국회의원들은 남아있겠지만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존폐가 걸린 입장인데 지지율로 보면 10% 이하에서 계속 놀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봤을 때 호남 지역의 지지율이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갖고 가는 상태에서 지방선거에 사실은 승산이 없다고 봐요. 그런데 이 국민의당에서 박지원이라는 카드를 슬슬 던지고 있습니다. 전남도지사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어요.
어차피 지방선거는 인물 대결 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민주당 지지율이 현격하게 떨어지던 시기에도 박원순 시장은 됩니다. 인물 대 인물로 구도를 끌고 가려고 하고 지금 여당에서는 현재 당 지지율로 뭔가 한번 더 몰아붙여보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선거는 사실은 철저한 조직선거거든요. 그러니까 조직선거에서 우리가 당 지지도로 가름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아까 말한 대로 지금 8대 선거거든요. 일단 그럼 두 개 선거는 제껴놓고라도 시의원, 도의원, 군의원, 광역의원 등등이 쭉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군수, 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뭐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그다음에 교육감 선거도 있죠.
그러니까 예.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을 때는 제가 볼 땐 지금 프레임에 걸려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요. 저는 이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더불어민주당 인기도가 50%가 넘는데 지방선거에서 50%를 차지 못하면 패배다. 이 프레임에 말리면 안 된다. 왜냐하면 지방선거는 그 특성의 안면이거든요. 구의원 뽑는데 무슨 대통령 보고 뽑습니까? 구의원이면 나하고 형님 동생 우리 동네에서 열심히 다닌 사람을 뽑아주거든요.
맞아. 그렇더라고요. 예.
제가 젊었을 때 활동했던 강북구에서요. 최선 의원이 당선됐거든요. 4선인가 돼요. 거기는 미친 듯이 현장에서 주민들하고 몸싸움 하면 민주노동당으로도 당선됐어요. 그걸 뭐 인기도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런 선거인데 우리가 냉철하게 볼 때 제가 허용할 수 있는 범위는 도지사하고 광역 정도만 평가를 했으면 좋겠다. 밑에는 지역에 정서로 놔두고 광역과 도지사로만 정치를 좀 평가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기에 두고 이제 우리가 야당 승리냐 여당 승리냐 정치적 프레임을 만들어낼 수 있으나 이걸 전체 지자체 의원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한다는 건 저는 좀 맞지 않다.
맞아요. 인물 선거인 건 맞아요.
그렇죠.
예.
인물 선거예요. 지금. 지금 국민들 바보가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영리하더라고요. 우리가 서울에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별로 커뮤니케이션이 없잖아요. 근데 시골에서는 10,000명, 15,000명이에요.
맞아요.
저 새끼 다 알아요. 어떤 놈이 잘알지, 어떤 놈이 동네 아들인지.
왜 하필이면 새끼래?
<laughs>
그러니까 선거라는 게 우리는 뭐 와 이런 게 아니고 굉장히 정밀한 어떤 프레임을 갖고 대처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국민의당 쪽에서 굉장히 노회하고 막 20년 30년 동안 들어온 이름들이 출마를 하게 되면 컨셉을 잡을 때 정말 신진인물, 광주나 뭐 전남도지사 이런 사람들이 누구누가 시켜도 달라질 게 별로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 말고 차라리 신진인물로 해가지고
그렇죠.
김광진 딱 좋다. <laughs>
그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제대로 된 프레임을 갖고 선거에 대처하는 자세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약간 정말 아픈 손가락일 수밖에 없는 게 현역 국회의원들이 거의 대부분 포진하고 있는 국민의당이다 보니까 사실은 호남권에서의 어떤 승리 이것이 그 다음 2년 후에 있을 총선에서도 굉장히 분위기를 좌우할 거라고 보는 측면이 있고요. 최소한 전라도권에서는 안철수의 민낯은 저는 알아버렸다라고 보거든요. 얘는 보니까 이명박이랑 뭐가 달라 이런 느낌이 갖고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이제 아직도 지역감정 선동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저희 어머니한테 들었거든요. 지역감정 선동 막 해가지고 뭐 문재인이가 뭐 호남 홀대하고 막 이런 그런 이야기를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사람들 정말 못났다 못났다 이런 생각 좀 들고.
그래서 인사 딱 갖다 들이대밀지 그래요. 우리 고향에서 그런 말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낙연 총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을 안 통해 우리 동네에서는.
아,
근데 저는 제가 이제 곰곰이 추석 때 고향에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이 상승세를 타서 굳이 전라도에서 힘쓰기보다는 TK, PK에서 예를 들면 대구시장은 지금 행정자치부 장관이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그럼 당선될 확률이 높다는 거 아니에요?
김부겸.
예, 김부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예 TK하고 PK를 아예 쑥대밭을 만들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대박.
그래야만 정치를 우리가 개혁해 나갈 수 있는 바탕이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냥 호남 적자 적자 하면서 호남에 몰입되어 있다가 PK하고 TK 놓쳐버리면 또 쟤네들 역공하기 때문에 총력전을 그쪽으로 가는 게 맞다.
맞아요. 사실은 그 대구, 경북, PK, 경남, 부산 이쪽에서 이쪽 민주인사들이 광역자치단체장, 뭐 시장, 도지사 이런 것을 맡아서 잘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면,
예.
보여주자는 거예요. 예, 맞아요.
네, 한 번만 보여주면 사람들이 아, 다르긴 다르구나 하는 생각들을 할 수 있거든요. 체감적으로 달라지더라. 이런 것을 느끼게 해줬을 때 그만큼 더 지역의 확장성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사실은 맞는 말씀 같아요. TK, PK 지역에 총력을 기울일 필요도 있다.
그러니까 바른정당하고 자유한국당하고의 합당 논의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더 큰 정당 또는 더 괜찮은 인물이 나오는 쪽을 밀어주는 분위기도 있겠지만 김부겸 장관 입장에서는 일단 현역 국회의원 내려놔야 되고요. 장관도 당연히 내려놔야 되는, 그러니까 1년 정도 임기가 없고 내려놓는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지난 지방선거 때 김부겸 현 장관이 대구에서 40% 뒀어요.
어마어마하죠.
대구시장 출마.
예, 혁명적이었죠. 예.
그러다가 결국엔 그 다음에 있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현역 당선돼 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본인이 대선의 꿈이 있다면 그런 것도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맞아요.
만약에 김부겸 의원이 최초로 대구에서 당선되는 거 말고 대구시장까지 된다고 하면 대선 후보로서 입지는 엄청 넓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참, 제가 개인적인 얘기인데 자랑했나요? 드디어 신비 복직을 위해서 김부겸 장관이 오케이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씨. 예, 지금 양자, 예, 논의되고,
논의 중이에요?
아, 신비의 복직이 아니라 신비를 포함한.
예, 137명 복직. 이제 안을 벌써 내놨어요.
예.
조금 있으면 신비님도 안 나오겠구나.
오. <laughs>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러게.
절 싫어하시는 분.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 때문에 이제 새날에도 못 나오는.
그렇죠. 이제 못 나오죠. 동사무소 가서 인감 들 때 꼭 우리 동사무소 와서 뛰십시오. <laughs> 제 성과급제 올려주세요.
뭔가 좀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 가야 되겠구만. 시대가 바뀌긴 바뀌었구나.
<laughs> 그래서 제가 만약에 김부겸 장관이 TK 시장 나가면 갈 겁니다. 제가 가서 적극 도와야죠. 씨발.
그 전에 못 듣게 복직시켜야 돼. <laughs>
그래서 저 한 소리 더 개인적인.
예.
그래서 이게 아까 우리 권 PD가 얘기한 대로 내년에 지방선거가 지역감정을 고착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시민의 눈이 그때는 절차상에만 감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15일 전부터 후보 감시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십시오. 그래서 15일 전부터 모든 후보를 다 영상 녹음하고 선관위하고 중앙선관위 협약을 맺어서 불법 선거 즉시 그 영상과 자료를 제공해서 부정선거를 할 수 없도록, 그리고 지역감정을 부추기지 못하도록, 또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후보들이 끝까지 완주하지 못하도록 분명히 저희가 감시할 겁니다.
아하.
지금 그 시민의 눈 회원분들을 선관위 직원으로 특채 발탁시켜. <laughs>
민간 감시부대.
예, 저희는 우리가 돈 내서 감시합니다.
<laughs>
분명히 저희 받지 않습니다.
민간 감시부대 말고 공무원화 시켜.
부처를 만들어 좋은 아이디어예요.
아, 저 선거 때만 이렇게 특채하는 그것도 괜찮아요.
감시단으로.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쯤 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급해요. 분위기 좋을 때 지방선거 빨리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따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다른 에피소드에서 이제 수도권 이야기도 좀 하겠습니다만 일단 호남과 영남의 분위기 속에 호남을 광역 단체장들 잡고 전북 전남지사하고 광주시장 잡고 그리고 광역의회 정도는 좀 압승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초의회에 조금 나눠줄 수 있겠지만 거기에는 이제 변수가 하나 더 있는 게 정의당 정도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실제로 아시잖아요. 기초의회에는 기존의 통합진보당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 중대선거구 2명, 3명씩 뽑는 선거구제가 많아가지고 그런 방식으로 가서 뭐 만들어지고 또 PK는 경남도지사하고 부산시장을 잡고 다음에 TK 정도는 만약에 대구까지 이긴다고 하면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저는 자유한국당의 소멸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지금도 많이 들어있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왜 그러냐면 실제로 구여권 예를 들면 이제 새누리당 분파한 그 두 개 쪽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지금 현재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다음 총선까지도 한번 봐야 되는데 다음 총선까지 가기 전에 만약에 민주당 후보가 대구시장 정도까지를 먹어버리고 경북은 사실상 힘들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거기서 그 상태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총선까지 다가온다고 하면 현재 바른정당의 목소리가 훨씬 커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 전에 이미 그들은 합당을 시도할 거라고 보거든요. 뭐 여러 가지 과정 속에 복잡해요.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 복잡한 거예요. 김무성은 그냥 자유한국당 들어가자 이런 분위기고 유승민은 안 돼. 우리가 나온 명분이 없잖아 그러면 뭐 이런 상태로 계속 가고 있는 상태라서 저는 뭐 큰 틀에서 보면 적폐 세력만 아니라면 건전한 보수 세력이라면 그 사람들이 그 자리에 그만큼의 존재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그들은 사실 완전 소멸 형태로 저는 보내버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유승민이 판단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역사적 흐름이 자유한국당은 소멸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명박의 선거 개입 사건이 터지면요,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이건 인류사에 없는 지금 부정선거가 밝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당시 새누리당 내에 선대본도 저는 연결이 돼 있다고 분명히 누누이 얘기를 드리지만 어디까지 수사가 퍼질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친박계하고 친이계 빼면 몇 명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차라리 나오고 그래서 바른정당으로 가고 바른정당 내에서 통합 못해서 미친 새끼들 그냥 자유한국당으로 가면 됩니다. 예? 유승민이 버티면 저는 승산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만약에 버티지 않으면 유승민도 예, 소멸이다.
맞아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려요.
그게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예, 시간 싸움이에요. 지금은 힘들고 고단하지만 좀 버텨야 된다. 그래야 아까 권 PD가 얘기한 건전한 보수들이 사실상 싹을 틔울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합쳤다? 좋아. 우리야 좋아. 어차피 소멸이니까. 그러나 하여튼 유승민이 아깝다. 절대 합치면 안 된다. 저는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우리들 욕심 같으면은 건강한 보수로서의 민주당, 그리고 나머지 진보 정당들이 야당으로서 이렇게
그렇죠. 녹색당, 뭐 노동당 이렇게 해서 차지하면 좋겠죠.
정말 시간이 좀 너무 더디 간다는 생각이 지금 계속 드는 거예요. 자, 알겠습니다. 빨리 지방선거 왔으면 좋겠어요.
내일 그냥 하지.
네, 그러니까.
무엇보다 더 걱정인 것은 대통령의 걱정입니다. 절대적으로 수면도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진성준 정무기획비서관, 청와대 비서관이요. 이분이 사실은 국회의원을 하다가 비서관으로 가는 몇 명 안 되는 케이스도 한 분인데 대표적인 친문 인사시기도 하고요. 이분이 최근에 동영상 하나에서 멘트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절대적으로 수면 시간이 부족한 것 같다. 부족한 이유를 뭐라고 했습니까?
대통령은 정말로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다.
이분 정말 워크홀릭?
어떻게 하면 대통령 일을 덜어드릴까 하는 참모들의 고민이다. 욕심만큼 참모들이 다 따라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송구스럽다. 대통령을 지지하는 국민 여러분이 있기에 대통령이 원기가 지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 같다. 그 어떤 보양식보다도 국민의 사랑과 지지가 대통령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보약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문 대통령 스타일로 보면 일 욕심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노무현 대통령도 그러셨어요.
네.
예, 정말 일 많이 했다.
할 일이 좀 많습니까? 지금 이게 일반 대통령이 아니에요. 나라를 뒤집어 엎어서 개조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거예요. 일이 쌓여있는 일이.
지난 9년 쌓아놓은 똥 치우기도 바쁘고 또 지난 그 전에 또 70년 적폐가 있고 예, 설계해야 되니까.
그러게요. 예. 그리고 또 미래를 설계해야 되고.
한반도 중심으로 해서 지금 국제정세가 굉장히 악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것도 이제 해법을 찾아 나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성격상 잠이 안 올 거라고 봐요. 자려면 뭐 얼마든지 주무시는데 새벽에 뭐 12시 넘어가지고 다음에 아침에 뭐 7시 못 일어나면 지금 권장 수면 시간이요. 나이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최소 7시간은 자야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잠이 계속 부족하면은 심장에도 이상이 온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특히 우리 문 대통령은 지금 이가 다 빠져버린 상태잖아요.
네.
굉장히 이게 예, 굉장히 안 좋아서 걱정인데 저는 이것과 관련해서 좀 욕먹을 소리를 한마디 해야 되겠어요.
임플란트 11개.
하지 마세요.
전 솔직히 있잖아요.
불안하다.
아니 친노 친문들이 대거 행정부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친노 친문을 배제하다 보니까 지난 인생에서 같이 국가관을 논의했던 사람들이 국가 운영에서 배제된, 그러니까 박근혜처럼 온갖 돈, 온갖 부패, 온갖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정말 대중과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와 번영을 위해서 열심히 하면 그것이 친문이면 어떻고 친노면 어떻고 친 DJ계면 어떻습니까? 같이 철학을 공유한 사람들이 같이 국가를 운영해야죠.
이번에 추석에 그 양정철 씨가 일시 귀국을 했잖아요. 추석을 연휴로.
예.
근데 언론에서 이미 문 대통령하고 만날 일정이 없다, 이런 식으로 설레발 치니까 좀 만나면 어때요?
아하. 그러니까.
만나면 뭐 큰일 나나요?
예.
네.
그러면 평생을 같이 한 동지들인데.
저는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우리가 고심해야 될 문제다.
이번에 그 하태경이 뭐 며칠 전에 되게 바른 말 하나 했는데 정권을 바꿨는데 코드 인사 좀 하면 어떠냐. 근데 그런 걸로 막 코드 인사라 그러고 예를 들면 김명수 대법원장만 해도 그렇잖아요. 성향이 그쪽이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인사권 갖고 있는 입장에서 나랑 코드가 맞는 사람 임명하는 게 뭐가 나쁘냐 이거죠. 뭐 이야기가 문 대통령의 수면 시간이 지금 친노까지 왔는데 예.
아, 안타까워요. 좀 잠은 좀 편히 주무셔야 되는데.
아니, 안타까워서 그래요.
경선 때부터 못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양반이 컨셉은 그래요. 추석 연휴에도 쉬겠다. 그래서 내가 솔선수범을 해야 공무원도 쉰다 이렇게 이야기를
면요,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걔네들 데리고 와서 다 교육시켜야 되잖아. 야, 이건 이렇고 저런 저렇거든. 이렇게 해야 된다 너. 이렇게 가르치기 바쁘거든요. 근데 그동안에 고난의 시기를 지나면서 또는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을 지나면서 이 철학을 쭉 이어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같이 논의됐던 사람들이 들어가줘야 대통령 일이 덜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뭐 인사를 너무 청렴하다, 탕평하다가 보니까 지금 본인의 일만 고민만 많아진 것 같아. 제 느낌에. 그래서 저는 2기 때는 지금 150일 정도 지났죠. 좀 초기가 잡히면 또는 내년 지선에 대거 나갈 거 아닙니까? 어쨌든 지금 정치적 상황이. 그럼 이 자리는 김대중 대통령 라인까지 다 포함해서 대거 한반도 평화와 그다음 민주주의를 확대 재생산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곳곳의 요소에 들어가 줘야만 문재인 대통령이 조금 편해질 거다. 안 그러면 4년 내내 지금 이 혼자 고민하고 진행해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안타까운 마음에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권력 잡으면 눈치 볼 거 없습니다. 잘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명박이나
하지만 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보면 성격상.
예.
저번에 왜 여름에 휴가 갔을 때도 그랬잖아요.
예.
막 볼일 보러 다녀.
예.
결국은 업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쉬는 게 뭐 어떤 게 쉬는 거지? 대통령이 휴가 기간 동안에 언론에 안 나오는 게 그게 쉬는 거지. 아예 푹 쉬는 거야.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연휴 다 끝나가지만
대통령이 사실은 이런 공식 비공식 행사에 참여하는 것도 사실은 의전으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행사 참여하는 의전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행사에 대한 세부적인 어떤 정치적인 사안이나 이슈 이런 정책적인 부분을 다 직접 챙긴다는 거예요. 일일이 꼼꼼하게.
그러니까 전 만약에 제가 고난이 있다면 저 히말라야 트레킹 좀 다녀오시라고 보내드리고 싶고, 아 진짜로 한 15일 정도만 생각하시고, 이거 너무 <laughs>
경호원들 뒤져요.
<laughs> 경호원들 같이 올라가야 되네.
그런가?
아.
어쨌든 저도 워커홀릭 중에 한 명인데 이거 이러다가 쓰러지실까 걱정입니다.
예.
예.
추석도 다 끝나가고요. 그래서 지방 민심 이야기 좀 잠깐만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는 그 모든 포커스가 지금 지방선거로 모아져 있는 게